칠 위에 올라있는 상황. 자, 본격적인 레이스 이제 시작되겠습니다. 사 번의 정혜민, 뒤쪽으로 이 번 이태훈, 오 번 김우겸, 일 번 정종진, 칠 번 황승호, 그리고 삼 번 공태민 순이고요. 육 번의 김옥철은 대열 뒤쪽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. 김옥철은 수성팀입니다. 본격적인 레이스, 이제 오 번의 김우겸 선수가 앞쪽으로 먼저 나옵니다. 따라 나오는 일 번의 정종진, 정종진 뒤쪽에는 칠 번의 황승호가 있고요. 사 번의 정혜민 선수와 지금 삼 위권에서 경쟁하고 있어요. 자, 오 번의 김우겸에 이어서 일 번의 정종진, 뒤쪽으로 칠 번의 황승호, 바깥쪽 육 번의 김옥철까지 올라옵니다. 자, 마지막 곡선주로예요. 오 번의 김우겸, 일 번의 정종진, 마지막 직선 일 번 정종진, 일 번, 오 번, 칠 번, 삼 번. 자, 일 번 정종진, 오 번 김우겸, 자, 그리고 칠 번의 황승호가 보였고요. 자, 공태민 선수가 사 위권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, 자, 공태민 선수의 득점이 지금 백사 점 이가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.